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드디어 섭외 성공! 알베르토 몬디 씨는 조승연의 탐구생활에 언제 나오냐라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드디어 알베르토 몬디 씨가 왔습니다. Ciao, come vai?
아이, ciao. 안녕하세요. 조승연 형 언제 불러줄까? 그래서 <laughs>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 성공한 덕분에요. 오늘 선덕. 형 저 에, 예, 어, 이탈리아 와인 아마로네야.
그렇지, 이탈리아에서 또 이렇게 친구 집 놀러 가면은 어, 와인 가지고. 그럼 내가 일단 잔이랑 콜크스크류 가지고 올게.
그냥 바로 음주 방송해도 돼요 여기?
어? 아, 자주 했어.
한 잔만.
어, 자주 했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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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걱정하지 마. <laughs> 걱정하지 마.
어, 아마로네가 베로나 지역 와인이잖아요. 거기서 왜 유명하냐면 일반 와인 그냥 포도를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만들잖아요. 근데 아마로네는 구월 초에 포도를 미리 타가지고 큰 박스 안에 넣고 놔둬요. 그러면 포도 그 알이 말려요.
약간 건포도처럼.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거는 살라미. 우리나라처럼 장조림이죠.
잔조림이죠. 만약에 여러분들도 집에서 드시면 자르다가 좀 남으면 냉장고 보관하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안 슬라이스를 버리셔야 돼요. 드시면 절대 안 돼요. 공기 들어가니까 맛없어요.
이게 이탈리안 스타일이야. 한국 사람들이 만약 이거 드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뭐 냉장고에 있는 오염물질을 다 빨아들여요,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맛없으니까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아, 맛없어요.
<laughs> 이탈리안 맛없는 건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저민 고기가 이탈리아어로 salume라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 이탈리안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 이 종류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이탈리아 왜, 왜 제일 많은지 아세요?
옛날에 내가 살던 동네 이탈리아 아주머니가 하던 문장이 있어.
네.
Dei suoni non si butta niente. 돼지에서는 버리는 게 하나도 없다.
맞아요. 가난해서 그래요. 뭘 버리면 절대 안 돼요.
그 다음에 아 이거 페코리노. 프랑스에서는 치즈를 이렇게 썰면은 욕먹는데 그 이탈리아도.
맞아요. 엿, 우리도 엿먹어요.
음, 프랑스에서 지만 아는 사람이라는 표현 중에 하나가 치즈 안쪽 갈라.
아,
왜냐면 치즈가 이게 보관할 때 이렇게 통으로 보관을 하니까 밖은 딱딱하고 맛이 없고 안쪽은 굉장히 굉장히 크리미하니까. 네.
우리 막내 동생 그래요.
<laughs> 아, 그렇게 이탈리아도 똑같구나.
어.
Salute.
Salute.
이탈리아도 똑같나요? 눈 쳐다보면서 건배.
신경 안 써요.
<laughs>
이탈리아는 신경 쓰다가 맛을 못 즐기고 그러니까 그냥 편안 편하게.
음, 편하게 편하게. 그 다음에 이탈리인들한테 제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여기에 뒤에 보면은 Denominazione di origine controllata e garantita.
E garantita. 맞아요.
이 와인은 전통적으로 우리 동네에서 자라는 품종과 우리 동네에서 쓰는 방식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개런티한다.
맞아요. 와인 종류가 더 너무 많고 만드는 과정 너무 많고 두 가지의 문제 있었어요. 옛날에 전통적인 방법과 재료들 보존을 해야 돼서 인증제도 만들어야 되고, 와인 같은 경우는 급이 세 개가 있어요.
음,
아이지티, doc, docg. 아이지티는 뭐냐면 전통 과정대로 만들어졌다.
음.
그리고 doc 원래 그 유명한 장소에서 만들어졌다.
음.
그리고 디오씨지는 최고급인데 전통 과정대로 원래 지역에서 만들어진 와인이다.
G. 어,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다.
두 개도 가지고 있다.
전통 방식과 원래 그 이름이 붙어있는 지역에서 만들었다.
맞아.
이탈리아의 할아버지들 이렇게 와인 마시고 있는데 가가지고 제가 외국에서 관광객으로 왔는데 어느 와인을 사가면 될까요? 그랬더니 우리 동네 와인 빼고 먹어본 적이 없다.
맞아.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이탈리아가 이렇게 포도 품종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아요. 천삼백 개 이상 있는데, 그러니까 동네마다 와인 다 다르고 종류가 너무 많아서 남의 거 몰라요. 음. 저도 그래요. 이런 모든 거의 이유가 뭐냐면 이탈리아가 역사가 굉장히 짧은 나라예요. 사람들이 이탈리아 역사 되게 길다고 생각하잖아요. 로마 제국이 끝나고 멸망한 후에 이탈리아가 다 분리됐어요. 그래서 이 조그만 도시 국가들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십 세기부터 레네상스 들어가면서 조그만 공국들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탈리아 역사가 천팔백육십일 년에 시작했는데 예전에 있었던 그 도시국가 역사는 천 년, 천오백 년. 그러니까 당연히 한 도시의 역사, 문화, 언어, 이탈리아 계통 역사 문화보다 훨씬 더 길고 훨씬 더 깊고, 아직까지 그래서 우리는 한 나라이지만 사실은 많은 조그만 도시들이 합친 거예요.
음. 이탈리아라는 나라는 백육십 년밖에 안 됐는데 피렌체라는 도시는 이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탈리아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물론 자부심도 있겠지만 우리 피렌체 음식, 우리 피렌체 와인, 우리 피렌체 예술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재밌는 게 이탈리아 도시 국가들마다 그 도시에 또 왕족이 있잖아요. 그게 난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르네상스 예술을 공부하면 중앙집권 국가는 루이 십사 세가 딱 있고 루이 십사 세가 모든 예술가를 다 데리고 있어.
맞아.
그러니까 베르사유 같은 곳은 또 퐁텐블로 같은 곳은 어마어마한 그 예술의 산물이 되지만 이탈리아는 그 정도 스케일의 뭔가는 지어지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도시국가 스케일이 작다 보니까. 하지만 각 도시마다 굉장히 특색 있는 궁전이 있고 뭐 말라테스타 집안, 에스텐세 집안 이런 집안들이 한 마을씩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
맞아. 스페인, 프랑스, 독일, 영국, 이탈리아보다 훨씬 커요, 면적은. 근데 사실 유네스코 문화유산이 이탈리아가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아요. 이탈리아와 중국이랑. 왜 그러냐면 지금 소도시지만 옛날에는 한 나라의 수도였으니까.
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페루자 지역의 스폴레토라는 되게 조그만 도시인데 뭐 인구가 오만 명도 안 되는데, 근데 옛날에는 스폴레토 공국이 있었어요. 한 나라였죠.
음, 그러니까 거기도 수도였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수도가 가장 아름다운데 이탈리아는 도시국가가 많다 보니까 수도가 수백 개니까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다 많은 도시들이 이제 아름답게 됐고,
맞아요, 맞아요. 수도가 진짜 몇백 개 있는 거예요. 맞아. 지역마다 가면 문화 다르고 음식 다르고 언어 다르고 풍경 다르고 되게 신기했다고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굉장히 다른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디 가나 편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서울 사람이 부산 가도 편해.
맞아요. 맞아요. 진짜 편해요.
음, 말도 잘 통하고 내가 익숙한 메뉴도 다 있고.
아, 형 진짜 좋은 단어 쓰신 거예요. 편하다. 저는 이탈리아 다른 지역에 가면 레스토랑 들어가서 메뉴판 봐도 불편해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쓰이는 언어가 스물여덟 개가 있고, 근데 그 스물여덟 개 중에 일부 언어들은 그냥 다른 나라의 언어예요. 독일어, 슬로베니아어, 불어, 다른 나라에서도 사용되는 언어 제외하면 이탈리아만의 언어 열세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집에서 베네치아 말 써요. 옛날에 베네치아 공화국의 말이에요. 근데 이탈리아 말이랑 완전 다르고 사투리가 따로 사백 개 정도 있어요.
내가 이탈리아어 배울 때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이탈리아어를 교과서적으로 배워서 대화를 하면 대화는 되거든요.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로마 친구들 예를 들어서 술이 한두 잔 들어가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탈리아어가 모국어는 아니거든, 자기네들도.
아, 맞아.
로마 친구 넷이 있고 내가 있는데 내가 이탈리아어를 좀 배웠어요. 그러면 표준 이탈리아어로 대화를 해, 처음에는. 근데 술이 들어가면은 갑자기 로마어로 가. 그러면 로마어는 진짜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이탈리아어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 한마디도 안 들려.
저는 형, 제 옛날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촬영을 할 때 고향 친구들이 놀러 왔잖아요.
예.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맨 처음에 했던 말이 뭐냐면 베네치아 말 쓰지 마. 왜냐면 우리 친구끼리 맨날 베네치아 말만 써요. 근데 베네치아 말 쓰잖아요.
자막을 못 달아.
자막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술 한잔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베네치아 말이 나와요. 베네치아 말을 사실 베네치아 아니면 쓸 수 있는 데 없어요. 그래서 이게 또 약간 요즘 이탈리아 정부의 고민인데 각 지역의 언어를 보존해야 될지 학교에서 가르쳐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음.
왜냐면 사실 누구나 다 영어를 해야 되는 시대인데 지방 언어까지 지키려면 되게 낭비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저는 다행히 엄마 아빠한테 이제 베네치아 말 배워서 저도 너무 좋은데, 왜냐면 베네치아만의 문학이 있으니까, 문화 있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탈리아에 보면은 이탈리아어라는 거에 발명도 재밌잖아요. 라틴어로 모든 사람이 문학을 쓰던 시절에 처음으로 이탈리아어로 시를 쓴 토스카노 지역의 시인인 단테의 이탈리아어를 가지고 와서 현대식으로 변형시켜가지고 오늘날의 이탈리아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단테 알리기에리 변형시켜가지고.
그래서
맞아, 맞아. 왜냐 단테 알리기에리가 누구였냐면 소설 작가인데, 원래는 작가님들이 무조건 라틴어를 글을 써야 되는데 약간 세종대왕이랑 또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음, 음,
양반 아니면 라틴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서민들이 쓰는 언어로 <clears throat> 글을 쓰자.
음.
그래서 최초로 이제 서민의 언어로 글을 쓴 거예요. 근데 물론 그때 뭐 난리 났죠. 뭐 받고 그렇죠.
우리 우리 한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양반들이 그냥 했던 것처럼
이게 말도 안 된다 이제 이러는데. 그래서 이탈리아 살면 낭비인 거 뭐냐면 집에서 베네치아 말 써야 돼요. 근데 이제 학교 가면 표준어 써야 돼요. 그리고 우리 옛날 문학, 철학 그런 글들이 다 라틴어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오 년 동안 라틴어 공부해야 돼요. 라틴어.
거기다 영어도 무조건 해야 되고.
맞아. 이탈리아 교육부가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문 같은 거지.
아, 맞아, 맞아.
우리도 조선시대 글을 읽으려면 한문을 배워야 되는데 애들한테 한문도 옛날처럼 똑바로 배우고 영어도 똑바로 배우라고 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과거를 포기하고 이제 미래를 보고 간 건데, 이제 유럽은 또 과거에 대한 애착이 워낙 강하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포기할 수도 없고
맞아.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한문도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지역 말도 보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이 공부를 잘한 사람이라서 그래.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니까 아니 두세 개 더 배우는 게 왜 어때?
형도 그랬어요.
좋지. 근데 이제 배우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를 안 하겠지.
근데 옛날 그 베네치아어로 돼 있는 그런 책 보면 뭔가 감동이 있잖아요.
그렇죠.
일을 안 해요.
<laughs>
볼로냐는 야망이죠. 근데 또 이제 아는 것 많으니까 거기 또 좀 오만하고. 제노아 사람들이 돈을 안 쓰니까 어쩔 수가 없이 그냥 채소, 앞다리살, 뭐 저렴한 거 사용을 해가지고 <laughs> 만든 거예요.
음.
이탈리아 마피아에 있어서 위험하다? 역사 모르는 사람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음.